일요일 밤은 밥을 먹고 아빠가 좋아하는 과일을 먹으면서 커피를 한잔 하는 거. 아, 우리 커피가 이건 무슨 커피지? 우리 꼬니는 아빠가 과일 먹을 때마다 이런 걸 갖고 와서
꼬니. 아휴,
차렷하고 있지요.
세상 진지해. 아구, 아구.
아빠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요?
<laughs>
꼬나, 이건 얼음 덩어리란다. <laughs> 꼬나, 이거는 냉동 망고.
아구, 아구, 아구.
자, 이거.
너무 큰 것 같아.
<laughs> 차가워, 아이 차가워.
어머, 어머.
아이.
아, 이거는, 어머머머머.
<laughs> 꿀 끓여버렸어.
어머머머머.
배 탈라고 그러지?
꼬나, 이건 아니잖아. 자, 와, 우리
잘했어?
야, 꼬니.
아유, 시원해.
꼬니가 아이스크림 맛을 아는 거야?
시원하게 먹었지? 응? 어.
자기.
꼬나, 꼬나, 이거를 아빠가 먹어보니까 망고 맛이 많이 들어가는 부위가 있고 얼음 맛만 많이 나는 게 있어. 근데 요거는 노란 <laughs> 노란 게 망고 맛이 많이 나네. 너 좀만 되겠다.
그럼.
아빠가 잘라 먹고 기다려. 아, 승질나? <laughs> 이렇게 딸 이거 먹고 더 착해져. 자, 아유, 맛있다.
여기 봐. 아이고, 우리 애기.
이 손, 코. <laughs> 잘했어. 기다려. 기다려.
<laughs>
코.
손과 코를 동시에 해.
잘했어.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이제 꼬나 그만 먹어.
춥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뱃속에 망고나무 자라겠어. 그만 먹자, 우리 꼬니. 꼬나. <laughs> 해피 주말 되세요. 안녕하세요. 쫄보푸들 꼬니 엄마입니다. 우리 쫄보푸들 꼬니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쫄보푸들 꼬니 유튜브 구독자가 6,000명이 넘어서 꼬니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어떤 이벤트를 할까 고민해봤는데 저희들은 이런 게 처음이라서 어떤 걸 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꼬니 채널 구독자님들 연령층도 다양하신 편이고 해서요.
그래서 카카오톡은 대부분 다 사용하시는 거라서 카카오톡에서 사용하는 예쁜 이모티콘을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 추석 때까지 매주 5명에게 귀여운 강아지 캐릭터들이 나오는 카카오 이모티콘을 간단한 추첨을 통해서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모티콘은 귀여운 걸로 골라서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참여 방법은 첫 번째, 구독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꼬니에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연락을 위해 이 영상의 댓글에 이메일을 꼭 남겨주세요. 1차 이벤트는 9월 6일 목요일 밤 12시까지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금요일 저녁 업데이트 때 발표하겠습니다. 꼬니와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자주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쫄보푸들 꼬니 기억해 주시고 자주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모티콘은 여기 이렇게 아주 아주 귀여운 걸로 골라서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귀엽다.